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겠습니다. 자, 한미정상회담이 좀 어려워질 것 같지만 지 세븐 가서 남아공 그리고 저 호주 이제 정상들과 일단 대화를 했고 어제 특히 나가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좀 뿌듯하더라고요.
예. 음.
어땠습니까?
그러게요. 그러니까 비행기 트랩을 향해서 가는 대통령 부부의 모습을 보면 항상 저거 지난 이번에 또 비행기 타고 가면 무슨 사고를 칠까?
예, 예.
또 김건희는 저기 가, 가면은 또 뭘 사가지고 들어오려고 할까? 또 거기 가는 나라를 선정하고 동선을 저렇게 만든 이유가 또 어떤 투자와 관련돼 있을까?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실제 그 현지에 가가지고 또 벌어지는 상황들을 국내 뉴스에서 제대로 볼 수도 없고, 특히 다자회담 같은 데서 보이는 장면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누구의 호응도 받지 못하고 누구하고도 대화를 하지 못하고 그 어색한 표정으로 얼쩡거리는 모습, 이런 것들이 정말 큰 스트레스였는데, 이번에는 뭔가 이 대통령이 비행기를 타러 가는 모습이 한편 짠하기도 하고, 가서 지금 일박 삼일로 또 있다 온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저렇게까지 지금 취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가가지고 또 뭔가 국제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려고 하는 저런 노력을 하는구나 하는 어떤 그 뿌듯함도 있고, 또 가서 현장에서 이제 사람 그 정, 외국 정상들하고 그 뭐랄까 반갑게 대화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음 그간에 뭐랄까 이재명 대표의 행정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성과를 낼 거를 다들 거, 그 별로 의심하지 않았지만 외교 무대는 한 번도 서보질 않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이번이 데뷔전이라서 좀 조마조마한 마음도 있긴 했지만 여, 여튼 뭐 성과를 잘 거두고 어, 또 국민들 보시기에 뭔가 기쁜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네. 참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자료 화면이 있으면 어저께 성남공항에서 대통령 출국하는 장면 한번 좀 띄워봐 주시면, 무음으로 아마 정리가 돼 있을 건데 한번 띄워봐 주시면 좋겠는데요.
예.
아마 이제 방송에서는 보도하지 않는 내용, 저 이거는 지금 어제 이제 오늘 캐나다에 도착했던 장면이고요.
음. 예, 예.
출국하던 장면이 있습니다. 음. 출국하는 장면이 어제 역전용사들에서 무음으로 계속 저희들이 공유를 했는데 꼭 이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성남공항에서 출국하는 장면을 보면요.
음. 예.
지난번에 윤석열 김건희가 있었을 때는 레드카펫 같은 거 본 기억이 없습니까?
음, 예, 예, 예.
어제는 레드카펫이 없었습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예.
혹시 영상이 있으면 한번 띄워봐 주십시오. 우리 배인경 피디가 준비가 되면.
그리고 화면의 가운데 대통령이 들어오니까 또 좋더라고. 항상 김건희가 <laughs> 들어가 있었는데.
예, 예. 그것도 있고 이제 앞뒤로 또 발자국 맞추는 것도 약간 뒷걸음, 이제 반발 정도는 이제 뒷걸음을 치면서 이렇게 했는데, 영상이 지금 준비가 되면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제가 이제 방송 중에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꼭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이제 이런 겁니다.
<laughs> 예. 네. 음, 음. 음. 예.
성남공항에 가면은 보통 이제 해외 순방을 나갈 때 비서실장이 비롯한 국무총리 뭐 각 뭐 부처 주요 장관들이 도열을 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레드카펫 위로 쭉 걸어가는데 어제는 제가 그 장면을 보니까 대통령이 아 이제 한번 보십시오.
네. 음.
레드카펫이 일단 없습니다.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네요.
그리고 도열해서 기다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예.
쉽게 얘기하면 도열해서 기다리면서 악수를 하고 올라가는데요.
예, 저 앞에 쭉 줄 서 있어갖고 아예 악수하는.
한꺼번에 같이 저기 아마 성남공항 대기실에서 대통령이 도착하고 저기 이제 지금 원내대표 저 여기 김병기 원내대표가 있고 한데 그다음 비서실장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원내대표. 예. 정무수석. 예.
그리고 우상호 정무수석 이렇게 쭉 있는데 이분은 이제 캐나다 대사죠.
네. 캐나다 대사. 예, 예.
한꺼번에 다 들어갔어요.
예, 예.
그러니까 도열이나 그리고 의전 같은 것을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예, 잘 보셨네요. 예.
야, 그래서 레드카펫 위를 들어가지, 걸어가지 않는 대통령. 함께 들어가서 인사를 이렇게 다 모여서 그냥 악수하고 그냥 가는 겁니다.
예.
윤석열 김건희 때는 도열해서 레드카펫으로 걸어가면 거기 의장대가 옆에 있는 것처럼 하고 각 부처 장관이나 국무총리까지 나와서 인사를 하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이런 형식 자체가 완전히 파괴되어 있는 모습을 어제 그 이모 회장님이라고요. 저한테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분이 이걸 꼭 알려줘야 한다.
예.
아마 언론에서 보도를 하지 않을 건데.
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비교해서 보여줘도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이제 우리, 우리 배인경 피디가 워낙 업무를 잘하시는 분이어서 저런 음.
편집해서 윤석열 출국 장면하고.
것들을 한번 예전에 나갔던 모습과 지금 이재명 그리고 김혜경 여사가 나가는 모습, 그리고 김혜경 여사가 올라갈 때도 반발자국 뒤, 뒤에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손을 흔들지 않고, 자, 이재명 대통령은 손을 흔들리지 않습니까?
예. 허리 굽혀서 인사를 하죠. 네.
자, 인사를 두 번을 하고 저렇게 가는 것.
예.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이 단순히 어떤 이벤트의 효과 이런 게 아니고 누구한테 알리지도 않고 대통령이 출국할 때는 성남공항에서 함께 배웅하는 분들과 입장을 동시에 하고 거기 악수하고 뭐 이런저런 이제 격식을 갖추어 있는 뭐 레드카펫 같은 거 밟지 않았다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
네.
오늘 이 내용은 최강욱 의원 오시니까 꼭 같이 공개를 하고 싶었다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런 걸 보면 굉장히 대통령이 참 국민들 그리고 격식 같은 거 파괴해버리고 실질과 실용으로 이렇게 집중했다는 걸 느끼지 않겠습니까?
예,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예. 그러니까 민주공화국의 대통령으로서 어찌 보면 당연히 취해야 될 자세인데, 민주공화국을 표방하는 대한민국에서 스스로 왕으로 귀족으로 군림하려는 자들이 집권을 하면 반드시 국민들을 속상하게 하는 행동들을 하죠. 할 수밖에 없죠. 머리 생각 속에 야, 내가 세상을 지배하는 사람이고 니들은 개돼지야. 내가 던져주는 거 먹는 사람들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 자들이 어떻게 국민을 배려하고 국민 보시기에 겸손한 모습을 띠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찌 보면 필연적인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쨌거나 찍어주는 사람 어떤 상황이 돼도 사십 퍼센트는 있다. 이걸 가지고 지금 다시 송언석을 원내대표로 내세웠으니 저 당의 미래가 정말 기대됩니다.
요즘 저 국민의힘 이야기하면 갑자기 시청자 여러분들이 짜증을 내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도 많은데 왜 국힘 이야기를 하느냐 이런 분들 많은데요. 오늘 그래도 최강욱 의원과 함께 얘기 나누면서 굉장히 즐거웠고, 그리고 마지막 장면 이재명 대통령 출국하는 장면 보면서 여러분께 또 설명을 드리니까 영상 이럴 때 한 번만 더 제가 말하는 동안에 우리 백영 피디 또 우리 기술 감독님이 좀 띄워주시면 더 좋겠고요.
네.
자, 저런 것도 이제 놓치고 있었는데 정말로 대단하신 거죠. 저걸 딱 보고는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그리고 정상의 첫 해외 순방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첫 해외 순방인데 저렇게 레드카펫 없이 이제 쭉 나가고 있는 모습을 관찰하고 왜 언론이 저걸 보고 제일 먼저 바뀌었다라는 걸 알려주지 않느냐라고 이제 한 분이 이렇게 저한테 <laughs> 적극적으로 조언을 해 주시더라고요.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